첫 번째로 기간 고정이란 기간 변수를 고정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작업량이 커지게 된다면 오로지 투입하는 자원의 양을 늘리는 것으로서 작업량을 충당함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기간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량이 늘어났으니 자원을 늘리는 방법 외에는 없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작업량이 늘어났습니다. 때문에 기간이나 자원이 늘어나야 등식이 성립할 것입니다. 하지만 작업에 투입될 사람 수는 제한이 걸린 상태입니다. 즉, 단위 고정 상태가 되었습니다. 사람의 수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늘어난 작업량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기간이 늘어나는 방법 외에는 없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단위 고정인 것입니다. 반복해서 설명드렸지만 작업량은 기간과 단위의 곱이며 작업량이 늘어나면 기간이나 단위를 늘려야 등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 기간과 단위라는 변수 중 어느 하나를 고정시켜서 나머지 하나만을 통제하는 것이 보다 편리한 방법이 됩니다. 이러한 사실로 인하여 기간 고정과 단위 고정이라는 방법을 택한 것이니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MS Project에서 기간 고정, 단위 고정, 작업시간 고정 방식을 선택하여 적용할 수 있는